로즈, 뭐 하고 있어?
아니, 저 쓰레기가 많다고. 늘 쓰레기가 많아.
밖에도 있어. 와, 아침부터 꼬들빼기 김치 담느라고 정말 분주하네.
그러니까 나는 후다닥 이렇게 못한다.
오, 내가 정말 좋아하는 돼지고기. 쫀득쫀득.
별미자.
음.
이게 별미가 어딘지 몰라. 못 별미지.
진짜 맛있어.
여기 젓갈 좀 넣었거든. 음식마다 젓갈이 퍼지면 음식이 맛이 없네. 아, 내
나 대생이.
젓갈 많이 넣으면 미원 뭐 많이 안 해준다. 엄마가 만족할 만큼 했네.
아침부터 너무 많은 일을.
관광 좀 가볼까?
응?
한관광 되잖아.
관광?
관광.
무슨 관광?
오늘.
뭘 관광할래?
나 술 먹었는데 운전해야 되네.
나 술 안 마셨어. 한 바퀴 돌고 우리 하계 가서 맛있는 거 먹자. 점심 때.
오.
아니다, 엄마가 집에 이렇게 놔두고 왜 가냐고 또 뭐라 하겠네.
누구 보고 와? 아니, 나도. 요것도 비해서 망고 있는 못 따먹어. 장가지 이런 게 밑에 처정에 장가지 잘라버려.
그래, 깔 수 있겠네. 어.
나이스.
아, 이래야지. 약간 스쿼트 하는 것처럼. 이러고 하면 안 되지.
아니, 아, 그래. 아주 좋은 자세다.
이렇게, 어. 아닌가?
나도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.